제가 만든 뮤지컬 여독스토리에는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주제가이기도 한 기도라는 노래인데, 하나님 아버지, 남조선에만 가지 마시고 우리 공화국 여독에도 와 주소서 제발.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에게 간곡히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정말 여러분들이 북한 동포들을 위해 간절한 기도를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북괴 김정은이가 집권한 지 십이 년을 맞고 있는 북한, 최악의 식량난과 경제난으로 고난의 행군 때보다도 더 힘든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윤석열 대통령께서 사월 달에 미국 국빈 방문하셨을 때 미국 상하원 합동연설에서 뭐라고 강조했습니까? 성경책을 소지했다고 처형하는 북한, 한국 영화와 드라마를 봤다고 처형하는 북한 인권을 전 세계에 알리겠다라고 하셨지요. 자, 지금 현재 김정은 삼 년 연속 최악의 일 위, 김정은을 박살낸 충격 보고서, 북한 내에 기독교인들 사십만 명이 있다라는 소식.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미국의 한 국제 기독교 단체가 김정은을 삼 년 연속 세계 최악의 기독교 박해자 가운데 한 명으로 선정했습니다. 국제 기독교 단체가 삼 년 연속 최악의 기독교 박해 일 위를 한 김정은을 작심을 하고 이 보고서에서 성토했습니다. 국제기독연대는 공개 연례 보고서 올해의 기독교 박해자 이천이십삼에서 김정은을 세계 최악의 기독교 박해자 중 한 명, 일 위라고 강조했습니다. 보고서는 기독교를 박해하는 최악의 인물로 김정은과 중국 시진핑, 이 타이이프 에르도안 튀르키예 대통령 등 다섯 명을 지명했습니다. 김정은은 이 단체가 연례 보고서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 이래 삼 년 연속 기독교를 박해하는 최악의 인물 일 위로 꼽았습니다.
국제기독연대는 올해의 기독교 박해자 외에도 기독교 박해국의 북한 등 열 개국 박해단체로 여섯 개 단체를 선정했습니다. 이 충격 보고서에서 현재 북한 내에 있는 기독교인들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소상하게 밝혔습니다. 보고서는 북한의 기독교인들이 현재 이십만에서 사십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하면서 이들이 모두 비밀리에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또 김정은 정권은 기독교를 미국 제국주의의 앞잡이로 북한 정권과 신성한 북한 지도부에 대한 위협으로 간주한다라며 북한에서는 최고 지도자에 대한 충성 외에 다른 충성을 하는 것은 금지돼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이 충격 보고서에서는 북한 내에서 이십만에서 많게는 사십만에 달하는 지하 교인들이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를 소상하게 밝혔습니다. 성경을 읽거나 기도를 하다가 적발되면 고문을 당하거나 장기 강제 노동에 시달리고 심지어는 처형, 처형을 당한다라며 수만 명이 신앙을 가졌다는 이유로 감옥에 수용돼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김정은이가 북한의 최고 지도자로서 자신이 이끄는 체제의 조직적인 인권 유린에 대한 도덕적, 법적 책임을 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국제기독연대의 제프 킹 대표는 김정은은 정권의 모든 기관을 동원해 북한 내부 지하 기독교인들을 탄압하고 있다라며 북한에서 김정은은 중세시대 왕의 신성한 권리 이상으로 신격화되어 있으며 따라서 이를 위협하는 이데올로기는 강력하게 공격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북한 내에 종교인을 돕는 방안에 대해 그는 북한 주민에게 뉴스와 정보를 제공하는 대북 라디오 방송을 확대해야 한다라고 제안했습니다. 국제기독연대의 제프 킹 대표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북한 사람들의 마음을 통제하는 것은 훨씬 더 어렵습니다. 외부 세계의 소식이 들어온다면 많은 북한 주민들은 이곳이 유토피아가 아니며 지옥에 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미 국무부는 지난 오월에 발표한 이천이십이 국제 종교 자유 보고서에서 북한 당국은 종교 활동을 했다는 이유로 개인에 대한 처형과 고문, 체포, 신체적 학대 등을 계속 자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보고서는 미국 정부는 다자 포럼과 특히 북한과 외교 관계를 맺고 있는 국가들과의 양자 대화에서 북한의 종교 자유에 대한 우려를 제기해 왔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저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만 제가 이 동북 삼성을 통해서 북한으로 들여보낸 성경책만 수백 권이 넘습니다. 북한 내부에 진짜 지하 교인들이 있냐 없냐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그 증인입니다. 또한 저는 다른 탈북민 단체들을 통해서도 동북 삼성을 통해 북한 내에 있는 지하 교인들에게 돈도 보냈으며 그 외에 라디오라든지 또 여러 기도, 지하 교인들을 돕기 위한 여러 가지 이 말할 수 없는 물품들도 보냈습니다. 또한 저의 더블유티알 소식통들 중에는 뭐 열 명이다 그러면 약 일곱 명 정, 일곱 분 정도는 크리스찬입니다. 그분들이 벌써 십 년 전, 십오 년 전, 많게는 이십 년 전부터 동북 삼성을 통해 수잔 솔츠와 에드리안, 에드리안 홍, 당시에 중국에서 성경 공부를 몇 년씩, 몇 달씩 하고 들어간 분들입니다. 저의 소식통들도 열 명이면 여섯 명에서 일곱 명은 크리스찬이니 북한 내의 지하 교인들 이십만에서 사십만. 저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북한의 지하 교인들이 여러분들 남조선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거 여러분들 잊지 말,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북한에 있는 지하 교인 여러분들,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의 구출이 반드시 오실 줄 믿습니다. 지금 현재 북한 김정은이가 집권한 지 십이 년을 맡고 있는 북한 내부가 고난의 행군 때보다도 더 어려운 삶을 살고 있다라는 그 본질이 무엇이겠습니까? 정성산티비가 가열차게 주장하는 캠페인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 시대에 반드시 북괴 김정은 멸망, 북한 동포를 구출할 수 있는 자유북진 통일의 기틀을 만들어야 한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현재 곡물전쟁이 시작됐습니다. 지금 북한 농장원들과 군인들 곡물전쟁이 터졌으며 김정은이가 곡물 도둑들에게 실탄 사격 명령까지 내렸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북한이 지금 현재 북한 군 후방총국과 또한 농장원들과의 갈등이 계속 격화되고 있으며 몸싸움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곡물을 더 확보하겠다, 농장원들은 곡물을 지키겠다라는 전쟁이 사실상 터진 것입니다. 평안남도 소식통은 깡냉이, 옥수수 수확이 종료되면서 인민군에서 강냉이 인수를 진행하고 있는데 한 농장에서 최근 깡냉이에 질을 놓고 오일사 기지 관계자와 농장 간부들 간의 몸싸움까지 벌어졌다라며 사실상 인민군과 농장원들과의 전쟁이 시작됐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인민군 후방총국 산하에 있는 오일사 기지는 이 북한 도 내에서 생산되는 모든 농업 생산물, 곡물에 대한 군수동원 계획량을 수매하는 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문제의 발단은 농장에서 생산된 옥수수의 수분 함량에 관한 시비였습니다. 농장원들은 수분 함량을 어떻게든 적게 표기하려고 하고 군 오일사 기지 군 관계자들은 수분 함량을 높여 곡물을 더 챙겨가려고 하다가 격한 싸움까지 번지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곡물을 수매하는 기관들은 수분 측정기를 가지고 다니면서 벼나 옥수수의 수분 함량이 얼마나 되는지를 측정하는데 수분이 기준치 이상일 경우 곡물을 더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수분 함량을 측정할 때 신경전이 벌어지는 경우가 다반사라고 소식통은 전하고 있습니다. 이 농장에서도 옥수수 수분 함량을 두고 실랑이가 벌어지던 중에 이 오일사 군 기지 군 관계자가 먼저 농장원들에게 주먹을 휘두르면서 큰 싸움으로 번졌다라는 전언입니다. 특히 농장 부경리가 군 관계자에게 심하게 다쳐 병원에 실려가는 일까지 발생했고, 이를 목격한 농장원들은 뼈 빠지게 농사를 지어 인민군에 헌납했더니 부모 같은 나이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무참히 때렸다라며 공분을 터뜨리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평안북도의 또 다른 소식통도 무장한 군인들이 군량미 수매를 위해 농장에 나와 있다라며 기-, 긴장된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어 농장원들의 불만이 매우 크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예년에도 군량미를 우선 수매해 가려는 북한 군인들이 밤낮으로 농장을 지키곤 했지만 올해는 실탄까지 발사할 수 있다고 엄포를 놓으면서 군인들이 농장원들의 접근을 통-, 엄격히 통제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현재 농장 관계자라 할지라도 근무 시간이 끝난 이후에 농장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서 소식통은 원래대로라면 전체 곡물 생산의 삼십 퍼센트만 국가에 수매하면 되는데 수분이 많다, 돌이 많다고 둘러대며 더 내라고 소리를 지르-, 지르더니 결국은 군인들, 농장원들에게 남는 게 거의 없는 수준이며 군인들이 농장원들까지 폭행을 하는 이 상황은 전쟁터를 방불케 한다라고 소식통은 전하고 있습니다. 군 관련 기관이나 군인들이 농장을 거의 점령하다시피 하면서 강압적인 분위기로, 분위기에서 곡물을 최대한 많이 확보해 가려고 하니 농장원들의 이 불만은 더 터질 수밖에 없다라는 게 소식통의 전언입니다. 북한에서 이맘때마다 북한 인민군과 농장원들의 전쟁, 곡물을 더 확보하려는 인민군 오일사 군 관계자들이 이번에는 대대적인 폭행까지 하며 농장원들과 농장 간부들에게 이 폭행을 한 이 사건은 지금 북한에서 일파만파 빠르게 확산되고 있으며 그만큼 북한의 이 열악한 식량 사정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소식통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수확철 쌀 세워나갈라 군인들 보초 세우고 실탄 사격 명령을 내린 김정은 정권. 북한이 실탄을 소지한 보초병을 세우고 농장 주변 경계태세를 강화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확철 주민들의 쌀 도둑질을 막기 위해 수확물 감시에 안간힘을 쓰고 있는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평안남도 소식통에 따르면 북한 김정은 정권은 이달 초부터 농장 주변에 실탄을 소지한 군인들을 보초 세우는 동시에 농장원들의 야간 농장 접근을 금지했다라며 농장 간부라 할지라도 야간에는 농장 근처에 접근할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특히 북한 김정은 정권은 군인들에게 야간에 농장 안으로 들어가려는 수상한 움직임이 포착되면 실탄 사격하라는 지시까지 하달에, 하달에 농장 주변 분위기가 지금 바짝 얼어붙고 있다라는 소식통의 전언. 북한의 농장들에서는 본래 수확철 농작물 절도로 인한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자체적으로 인력을 동원해 교대로 경, 경비 근무를 서왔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북한 김정은의 직접 지시에 의해 무장한 군인들이 동원돼 농장 일대를 감시하고 농장원들의 접근마저 철저하게 통제하고 있다는, 있다는 전언입니다. 그러면서 진짜로 농장원들이 야밤에 곡물을 훔쳐가면 실탄으로 쏴라 라는 명령이 떨어졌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농장 감시를 강화한 것은 농장원들이 상부에 수확량을 정확하게 보고하지 않고 일부를 빼돌리고 있다라고 김정은 정권은 판단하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올해 옥수수 수확에서 예상치와 실제 수확량의 차이가 큰 것으로 문제가 된 북한 농장들이 적지 않습니다. 평안남도 개천시에서 옥수수 수확량을 이십오만 톤으로 예상했으나 실제로 수확한 양이 이십일만 톤에 불과해 도당위원회 조직부와 평안남도 농촌경영위원회, 검찰서 등이 개천시 농장들에 대한 대대적인 검열에 돌입했다라고 소식통은 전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당시 개천시 농장원들 사이에서는 가을거지 추수에 너무 많은 주민들이 동원되면서 옥수수가 많이 빼돌려진 것이 원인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북한에서는 수확철 농장에 동원된 일반 주민을 비롯해 소속된 농장원들의 수확물을 몰래 빼돌리는 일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민들의 경제사정이 여의치 않고 최근 장마당에서 판매되는 쌀과 옥수수 등 곡물 가격도 고공행진하고 있어 농작물 절도 사건이 줄어들지 않고 있다는 게 북한 내부 소식통의 이야기입니다. 다만 현재까지 이 현재까지 이런 충격적인 상황은 언제 해제가 될지 모르는 상황. 이런 가운데 한편에서는 야간에 보초를 서는 군인들이 아무도 없는 틈을 타 농장의 수확물, 곡물을 빼돌리고 있다라는 충격적인 불만까지 터져나오고 있으며, 농장원들을 총까지 쏘, 쏘겠다라며 농작물을 지키고 있지만 정작 인민군 군인들의 농작물 도둑질은 계속되고 있다라고 소식통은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소식을 들으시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그러니 대한민국 국민으로 대한민국에 태어나심을 감사하게 생각하십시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됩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